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주제로 찾아왔어요. 바로 대행사 없이 직접 할 수 있는 인테리어 블로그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전문가에게 맡겨야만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십 년 전 작은 쿠션 인테리어 숍을 시작했던 평범한 사업자였습니다. 그때는 마케팅이란 단어가 저에게 너무 멀게만 느껴졌어요. 마케팅은 대기업이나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저였죠. 하지만 그때 제가 온라인 인테리어 마케팅의 중요성을 알았더라면 아마 훨씬 더 빠르게 성장했을 거예요. 지금은 인테리어 사업과 함께 마케팅 대행 사업도 병행하고 있지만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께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대행사 없이도 효과적인 인테리어 블로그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방법이죠. 저도 처음엔 인테리어 마케팅의 중요성을 간과했어요. 주변에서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 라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에스엔에스 계정 하나 만들지 않고 오프라인에만 집중했던 기억이 나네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아찔해요. 코로나가 찾아오고 매출이 급감했을 때 온라인 마케팅 채널이 없었던 게 얼마나 치명적이었는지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요즘은요, 그냥 가게 열고 손님 기다리는 시대는 지났어요. 실력이 좋고 정직하고 친절한 것만으로는 성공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죠. 통계를 보면 창업 후 일 년 생존율이 고작 육십삼 점 칠 퍼센트래요. 삼분의 일은 일 년도 버티지 못한다는 거죠. 이런 환경에서 우리 인테리어 사업자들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바로 방어막이에요. 경쟁자들 사이에서 나를 지키고 내 가치를 알릴 수 있는 든든한 방패가 필요합니다. 그 방패가 바로 인테리어 마케팅이라고 생각해요. 블로그 운영 혼자서 할 수 있을까? 걱정되시죠? 어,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많은 분들이 블로그를 시작하면서 상위 노출부터 걱정하시는데요. 수천만 개의 블로그 중에 내 글이 과연 누구에게 보일까? 불안하시죠? 근데 말씀드릴게요. 그 걱정하는 시간에 그냥 시작하세요. 네이버 블로그 글쓰기 버튼을 누르고 키보드를 두드리세요. 한 줄 한 줄 써내려가다 보면 어느새 인테리어 마케팅의 첫 걸음을 내딛게 될 거예요. 블로그 시작은 정말 간단해요. 네이버 계정으로 로그인, 블로그 만들기 클릭, 블로그 이름과 주소 설정, 기본 디자인 선택, 완료. 이렇게 오 분이면 여러분의 인테리어 마케팅 채널이 하나 생긴 거예요. 어때요? 생각보다 쉽죠? 이제 본격적으로 인테리어 블로그 마케팅을 시작해볼까요? 제가 십 년간의 경험을 통해 얻은 꼭 알아두셔야 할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주제 선정하기입니다. 하고 싶은 것보다 해야 하는 것에 집중하세요. 인테리어 트렌드, 소품 활용법, 공간별 스타일링 팁처럼 고객이 실제로 궁금해하는 정보를 담아보세요. 제 경험상 인테리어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진정성입니다. 둘째, 롤모델 블로거 찾기입니다. 같은 인테리어 분야에서 오래 활동해온 블로거를 찾아 매일 읽어보세요. 어떻게 글을 전개하는지, 사진은 어떻게 활용하는지 분석해보세요. 단 카피는 절대 안 됩니다. 카피와 참고는 다른 개념이에요. 셋째, 꾸준함이 생명입니다.
처음에는 열 줄도 쓰기 힘들 수 있어요. 그럴 땐 사진이나 영상을 적극 활용하세요. 사진 한 장에 글 몇 줄씩 작성하다 보면 어느새 이천 자 분량의 포스팅이 완성됩니다. 인테리어 블로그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꾸준함이에요. 마케팅 업계에서는 흔히 효과는 투자한 만큼 돌아온다고 합니다. 대규모 예산을 투입하면 그만큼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 하지만 아직 규모가 작은 인테리어 사업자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행히도 블로그 마케팅은 돈보다 시간 투자가 더 중요합니다. 꾸준히 양질의 콘텐츠를 올리며 노하우를 공유하는 과정이 결국 여러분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주거든요. 방법을 알고 실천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과는 현저히 차이가 납니다. 제 경우에는 첫 세 개월간 아무런 반응이 없었어요. 하지만 여섯 개월 차부터 조금씩 방문자가 늘기 시작했고 일 년이 지나자 문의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년 차에는 블로그를 보고 찾아오는 고객이 전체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되었어요. 온라인 마케팅 수단은 정말 다양합니다. 각각의 특징을 알아볼까요? 유튜브 영상이 필요해요. 촬영, 편집, 썸네일까지 신경 써야 합니다. 시간과 장비 투자가 많이 필요하지만 한번 성장하면 파급력이 큽니다. 인스타그램 사진이 중요해요. 예쁜 사진과 해시태그로 홍보할 수 있어요. 시각적 콘텐츠가 많은 인테리어와 궁합이 좋지만 깊이 있는 정보 전달에는 한계가 있어요. 네이버 블로그 글이 필요해요. 가장 접근성이 높고 꾸준히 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검색 노출에 유리하고 다양한 정보를 담을 수 있어요. 구글 에스이오 계산이 필요해요. 복잡한 알고리즘을 이해해야 합니다. 진입장벽이 높지만 글로벌 고객을 원한다면 필수적인 채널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잘하시나요? 영상, 사진, 글, 계산? 가장 자신 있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제 생각에는 인테리어 사업자분들에게는 블로그가 가장 적합합니다. 왜냐하면 인테리어는 시각적인 요소와 함께 설명이 필요한 분야이기 때문이죠. 네이버 블로그는 이미지와 텍스트를 함께 활용하기 좋은 플랫폼입니다. 이제 성공적인 인테리어 블로그 마케팅을 위한 구체적인 꿀팁을 드릴게요. 주 이십삼 회 꾸준한 포스팅. 양보다 질이에요. 일주일에 스물세 개 양질의 콘텐츠가 매일 짧은 글을 올리는 것보다 효과적입니다. 월요일은 트렌드, 수요일은 디아이와이 팁, 금요일은 고객 사례 등 요일별 테마를 정해보세요. 키워드 연구하기. 잠재 고객이 검색할 만한 키워드를 파악하세요. 아파트 거실 인테리어, 작은 공간 활용 팁 같은 실용적인 키워드를 포스팅에 자연스럽게 넣어보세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자동 완성되는 키워드를 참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만의 스토리 담기. 인테리어 마케팅의 핵심은 공감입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노하우를 진솔하게 담아보세요. 성공 사례뿐 아니라 실패 경험도 공유해보세요. 오히려 더 큰 공감을 얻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처음 벽지 선택할 때 실수했던 이야기 같은 주제는 어떨까요? 이웃 맺기와 소통하기. 비슷한 주제의 블로거들과 이웃을 맺고 꾸준히 소통하세요. 블로그 생태계에서의 활동이 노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댓글에는 반드시 답글을 달아주세요. 소통은 팬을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제가 컨설팅했던 한 소규모 인테리어 사무실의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처음엔 월 방문자 열 명도 안 되는 블로그였어요. 하지만 여섯 개월 동안 위의 방법을 꾸준히 실천했더니 월 방문자가 천 명을 넘었고 그중 오 퍼센트가 실제 고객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효과적이었던 콘텐츠는 전후 비교 포스팅이었어요. 공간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보여주는 사진과 함께 그 과정에서의 고민과 해결책을 상세히 설명했죠. 이런 진정성 있는 콘텐츠가 잠재 고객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마케팅에 성공해야 제가 성장한다고 믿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인테리어 시장에서 여러분이 좀 더 많이 알고 더 많은 기회를 잡으셨으면 합니다. 그 길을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아, 진작에 블로그 시작했더라면 이라는 후회를 하지 않도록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돈이 들지 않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저 시작이 반입니다. 인테리어 마케팅의 힘을 믿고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세상에 들려주세요. 그 진정성이 언젠가 여러분을 찾는 고객들에게 분명 닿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함께 성장해요. 감사합니다.